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입니다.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죄에 매여 종노릇하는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사 자유를 주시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직접 대속의 양이 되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죠. 이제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만 믿고 살면 됩니다. 그러면 더 이상 사탄과 사망은 우리를 주장할 수 없죠. 우리에게 입혀진 대속의 주님이시며 부활의 주님 때문에 말입니다. 마치 자비로운 주인이 불쌍한 노예로 살아가던 종에게 자유를 줬다면 더 이상 종처럼 살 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 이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여전히 노예처럼 산다면 참으로 답답하겠죠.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는 것은 여전히 종의 멍에로부터 자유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누가 너 종이었잖아 라고 하더라도 그 말에 주눅이 들 필요가 없는데 말입니다. 이젠 아니라고 자유인이 되었다고 당당하게 외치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 안에 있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자유인으로 살아가는 것을 못마땅하게 생각합니다. 자신의 종이 되어야 하는데 오히려 자신을 대적하는 자가 되었으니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탄은 자꾸만 우리의 과거를 들먹이는 겁니다. 나는 내가 이전에 행하던 일을 알고 있다 라는 식으로 말이죠. 그런 말에 흔들리거나 겁먹지 않아야 합니다. 이러하기 때문에 복음에 대한 확신이 필요합니다. 복음에 대한 확신이 충만하면 누가 찝쩍거리더라도 신경 쓸 필요가 없죠. 반면에 확신이 부족하면 내가 진짜 자유인이 맞는 거야 하게 되고 사탄의 위협에 붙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의 자유를 강조하기 위해서 할례와 율법에 대해 설명합니다. 삼 절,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주의의 매인 자들의 주장은 아무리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는다고 하더라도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주장은 오직 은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가르침에 역행합니다. 할례라는 행위적 대가가 필요하다면 구원은 전적인 은혜가 될 수 없는 것이죠. 바울은 육체를 지닌 인생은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백 퍼센트 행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백 퍼센트 행해야만 율법의 요구사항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역으로 말하면 일 퍼센트라도 어기게 되면 율법 전부를 어긴 것이 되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율법의 어떤 요구사항이나 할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조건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사 절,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그렇습니다. 일 퍼센트라도 율법적 내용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 하거나 의롭게 되려는 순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 밖의 사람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사실은 그 어떤 논리로도 뒤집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열심히 믿음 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마치 행위로 구원을 받을 사람처럼 행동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거저 주시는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천지 만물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나를 살리기 위해 대신 죽어주셨다는 사실이 믿어지기 때문에 그 은혜에 합당하게 살아드리는 것이 우리의 헌신이고 희생이죠. 구원을 받기 위한 행동이 아닌 것입니다. 그것을 바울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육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할례나 무할례 같은 외적 징표가 아니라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희생하여 주신 사랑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너무 크기에 우리도 힘써 사랑하며 섬기는 것이죠. 바울은 철저한 율법의 사람으로 살다가 스데반의 죽음까지 협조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가 복음의 은혜를 경험한 뒤에는 사람을 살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진리를 왜곡하는 자들을 향해서는 아주 엄격했습니다. 십 절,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믿음을 흔들리게 하거나 신앙생활에 문제를 갖게 하는 자들은 심판의 대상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목숨을 희생하면서 살린 자들을 흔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누구라도 여러분의 열심과 여러분의 섬김을 흔들면 매몰차게 뿌리치시기 바랍니다. 교회 생활에 의문을 갖게 하거나 목회자나 성도들을 향해 비방하는 자들도 동일합니다. 바울이 이 일에 얼마나 확실했으면 이런 말까지 했겠습니까? 십이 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여기서 베어버린다라는 말은 필요 없는 것들을 완전히 제거하는 행동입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지체의 일부분이 썩어가는데 그냥 두면 몸 전체가 썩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깝지만 잘라내어야 살지 않겠습니까? 살려면 잘라내어야 합니다. 그것이 베어버리는 것입니다. 믿음 생활엔 이런 결단이 필요합니다. 정에 끌리고 관계에 끌리다가 전부를 잃지 않아야 합니다. 십사 절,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했습니다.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내용을 사랑이 완성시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와 함께하는 이웃과 지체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럴 때 율법이 완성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우리의 믿음을 흔든다면 그게 진짜 사랑이겠냐 말입니다. 내가 너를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이런 말로 우리를 흔들리게 하는 것은 사랑이 될 수가 없습니다. 지체를 향한 말이나 행동이 사랑인가 아닌가를 구별하는 것은 열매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열매일까요? 십육 절 이하에서는 두 종류의 열매에 대해 말씀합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은 우리가 잘 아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그에 반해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은 육체의 열매에 대해 말씀합니다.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입니다. 우리는 육체를 지닌 존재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열매로부터 완전히 자유할 수는 없죠. 목숨이 다하는 순간까지 이 둘 속에서 갈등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둘이 서로 싸운다고 한 것입니다. 십칠 절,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싸워서 이긴 존재가 자아를 주장하게 됩니다. 당연히 믿음으로 거듭난 자라도 이 싸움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승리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날마다 깨어 있어야 하며 성령 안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육체의 열매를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아프더라도 참고 이 일을 행할 때 성령의 열매가 풍성해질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삶은 복되고 기쁜 삶입니다. 자신의 삶과 타인의 삶도 유익하게 합니다. 우리는 이 일을 위해 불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힘써 성령 안에 거하고 힘써 영적 전투에서 승리합시다. 그로 인해 모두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성령의 열매로 날마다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